이걸 어떻게 먹어? 식용버섯인지 독버섯인지 버섯 맞추기 퀴즈 한번 가보시죠. 이거 어때요? 식용버섯인지 독버섯인지 버섯 맞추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문제만 가도록 하죠. 자, 버섯이 여기 있고요. 버섯이, 버젓이 여기 있습니다. 이 버섯이 독버섯인지 아닌지, 식용버섯인지 독버섯인지를 맞추면 됩니다. 버섯은 보통 독버섯처럼 생긴 게 식용버섯이 맞습니다. 이거 식용버섯이 맞습니다. 독버섯이네요. 붉은 꼭지버섯이라고 굉장히 치명적인 독이 들어가 있는 버섯이니까 산에서 이런 버섯을 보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입니다. 이거 너무 야하게 생겼어요. 독버섯입니다. 봤죠? 야하게 생기거나 음란하게 보인다 그러면은 무조건 독버섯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슬 광대버섯이에요. 슬픈 광대의 삶입니다. 다음. 자, 이런 버섯이 약간 해파리 같잖아요. 아름답잖아요. 이런 게 독버섯이면 아쉽죠. 그래서 이거는 식용버섯이 나올 타이밍이기도 했어요. 지금 독버섯만 몇 개 나왔으니까, 그쵸? 정답이 아니에요. 큰 우상 광대버섯, 슬픈 광대의 삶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이런 버섯 산속에서 만나면 절대 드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는 누가 봐도 독버섯입니다 라고 써있잖아요. 독버섯 이렇게 써있는데 이게 독버섯이 아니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겠죠. 완벽히 맞습니다. 이건 찐 식용이다 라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독버섯밖에 없네요. 식용버섯은 없네요 오늘. <laughs> 밤새 밤새 갓버섯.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버섯의 대부분이 다 독버섯이 아닌가 싶은데, 이거 뭔가 진짜 이거 무슨 차르봄바 떨어져서 터지는 그런 느낌이야. 이거 독버섯이에요. 봐봐. 어? 독버섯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문제? 식용이 없는 거 아니야? 뭔가 이뻐 보이면은 독버섯이라고 내가 들었거든 어릴 때. 이것도 독버섯이야. 아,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무슨 약간 노른자맛 날 것 같아요. 케첩 발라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어. 독버섯이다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 이, 이거 백 퍼센트 독버섯. 이거, 이거 드시지 마, 이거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 식용이라고요? 그럼 이거 된장찌개에 넣어서 드실 수 있어요? 이거 식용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독버섯, 먹물버섯. 이거 큰일 나요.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 황천길 갑니다.
이런 버섯이 진짜 독버섯이에요. 나 좀 먹어줘. 지금 빨리 나 좀 먹어줘. 이거 독버섯입니다. 식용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식용 아니고 독버섯입니다. 이렇게 이뻐 보이는 거 독버섯이에요. 비단 깔때기 버섯이잖아요. 이렇게 이뻐 보이는 거는 무조건 백 퍼센트 독버섯이다. 자, 근데 이렇게 좀 못생기고 호두같이 생기고 고니 아세요? 고니? 고니같이 생긴 약간 이런 버섯은 생각보다 맛이 있다. 그래서 이런 건 식용버섯이 맞다 라고 생각하시고 드시면 큰일 납니다. 죽어요. 마귀 곰보버섯이래요. 마귀 곰보버섯이래요. 큰일 납니다. 버섯이 웬만하면 다 독버섯인가 봐요. 지금 식용버섯이 하나 나왔거든요? 이거는 식용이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한번 적어볼까요? 이 식용버섯? 식용버섯일 것 같은데. 오! 약간 노랑빛 난다 그러면 무조건 식용버섯이네. 이거는 내가 먹어봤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우리가 이제 고기 먹을 때 이거 구워 먹지 않나? 고기 먹을 때 이거 먹었던 것 같아. 어, 가송이 버섯. 아니, 이거 진짜 고기 먹을 때 이거 같이 구워서 먹어봤던 버섯 중에 하나예요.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는 식용이라고 해도 못 먹어요. 이걸 어떻게, 이게 무슨 버섯이야. 이거 지금 버섯에서 지금 피나고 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이건 독버섯일 것 같은데? 에? 피즙 갈색 깔때기 버섯이라고요? 이걸 먹는다고? 오케이, 맛있게 드시고. 이거 감자 아닙니까? 이거 감자인데? 아, 찹쌀떡버섯. 아, 아, 근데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이긴 해, 솔직히. 인정. 솔직히 맛있어 보이긴 한다. 인정. 이거 문어? 게? 이거 뭐, 이게 버섯이에요? 이거 뭐야? 무슨, 이거 생물을 아니야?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되게 재밌고 웃기게도 제가 옛날에 버섯 전골 먹을 때 먹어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걸 먹어본 것 같아, 옛날에. 이거 식용버섯이야. 어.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내가 옛날에 버섯 전골을 먹었었는데 이렇게 생긴 게 있었었어. 아, 그게 나는 버섯이 아니라 그 해산물인 줄 알았는데, 아, 버섯이었구나. 이거야말로 해산물 아닌가요? 이거 지금 바다에 있는 거 아니에요? 해파리 같은 거 아니야 이거? 해초 아니야 해초? 진짜 아 너무 이쁘다 하는 것은 그냥 눈으로만, 관상용으로만 봐야지 여기에 입 대면 큰일 나요. 이런 거 무조건 독버섯이라고 볼 수가 없겠군요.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다고. 이거 드셔야 돼요. 맛있게 드세요. 약간 푸른빛을 띄운다? 독버섯이야. 그렇죠. 정확하게 보셨어요. 내님입니다. 정확하게 보셨어요. 이거 식용 아닙니다. 식용 아니에요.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 죽어요. 하나, 둘.
자, 먹으면 큰일 난다는 게 너무 맛있어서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일이 나는 거죠. 한 사람이 죽었는데 모른다는 거 큰일 나는 거예요. 이름도 두 가지나 있네. 얼마나 맛있으면은. 이거는 뭐, 이거 버섯이에요? 이젠 모르겠네. 이거를 먹을 수 있다고 해도 난 안 먹을 것 같긴 한데 식용일 것 같긴 해요. 어, 사탕수수 같다, 뭐 아파트 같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는데 식용버섯일 것 같긴 합니다. 예. 국수버섯. 아, 식용이네. 자, 독버섯 나왔네요. 가 아니라 이런 노란빛을 띄우는 거는 무조건 식용버섯이라고 그랬죠. 네, 독버섯 나왔다고 제가 아까 얘기했죠. 개나리 광대버섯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버섯이 되게 방어적이야. 지금 이거 방패처럼 생겼잖아. 먹지 말라고 배려심 깊은 독버섯이야. 자, 일단은 한번 보죠. 독버섯일 것 같습니다. 역시 삿갓 외대버섯. 독버섯이야. 삿갓 들어가잖아. 삿갓. 이거 봐봐. 이거 썩었잖아. 이거는 식용이라고 해도 썩어서 먹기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거 이거 약간 좀비버섯 느낌이야. 독버섯이야. 이거 백 퍼센트 독버섯입니다. 좀비잖아 이거. 버섯계의 좀비. 역시나 흰 계란 말똥버섯 좀비버섯이잖아. 이거 이거 버 이거 여러분들 이거 되게 외모지상주의예요. 이거 보자마자 독버섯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 버섯이 되게 슬프잖아요. 식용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전 이 버섯의 편을 들어주겠어요. 식용버섯. 개새끼야! 이거 오렌지 버섯일 것 같은데 이제는 버섯 이름을 맞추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식용인지 독버섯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버섯 이름을 맞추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거는 제가 볼 때 독버섯입니다. 네, 맞죠? 점박이 끈적버섯. 왜냐하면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독버섯. 이건 아이스크림 아닌가요? 이거 그냥 그 보석바가 아니라 이거 버섯바 아니에요? 버섯바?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이거 식용입니다. 오, 오, 그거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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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보인다니까. 이거는 먹어도 될 것 같다. 머스타드 느낌 난다. 머스타드 맛이 날 것 같아. 새콤한 그런 맛이 날 것 같아. 어, 봐봐. 금빛 송이버섯이잖아. 이런 거는 구하기도 어려운 버섯이에요. 이런 거 어디서 구해? 지리산 끝자락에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버섯이야. 이거는 낑깡 아닌가요? 낑깡 버섯 아니에요? 이런 거는 진짜 먹어도 되지 않나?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물에 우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어, 아니 버섯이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새콤달콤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어, 버섯이었어. 아, 이거 절대 먹으면 안 된다. 큰일 납니다. 무조건 독버섯입니다. 봤죠? 환각버섯. <gasps> 환각버섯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먹으면 바로 그냥 눈 돌아가는 거야. 엄마 어딨어? 엄마 여기 있어! 기정아! 엄마 어딨어? 엄마 여기 있다고! 음, 전 엄마가 없어요. 어머나! 너무 맛있게 생겼어! 사과같이 생겨서 사과 같은 내 얼굴. 이런 게 독버섯이다. 저거 얼마 전에 우리 엄마가 버섯찌개에 넣어준 거래. 어? 그러면 식용인가? 어, 독버섯인데? 어머니께서 암살 시도를. 자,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